음.
자리도 다 비었는데 또 진행해서 다
아니, 국민의힘은 저렇게 깽판을 치고 회의를 막는 거 아니야?
아무 준비도 안 해오고 그냥.
네.
선진화법 위반 아니야? 회의를 방해하는.
자, 먼저 의사일정 제이십 항의 법률안을 전문위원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그 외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는 것에 대해 것으로 표결하겠습니다. 찬성하는 위원님 손을 들어주십시오. 내려주십시오. 즉 국민의힘은 전원 이석을 하였기 때문에 어, 따로 반대 거수를 묻지 않겠습니다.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재석위원 총 십 인 중 찬성 십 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 이십삼 항의 법률안을 전문위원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그 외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는 것에 대해 거수로 표결하겠습니다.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십시오. 내려주십시오. 반대하는 위원님 손을 네, 이석하였으므로 따로 의사를 묻지 않겠습니다.